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사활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진 않은데 우리가 첫 수를 못 찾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 풀다가 보면 나중에 아, 내가 이걸 못 봤다니 하면서 좀 한탄하실 분들이 좀 있을 만한 그런 문제입니다. 자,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둘짜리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래서 첫 수를 빨리 찾아내신 분들은 바로 풀 텐데, 일단 네, 여길 두는 수, 네, 이 수 어떻죠? 백이 막으면 그때 한 칸을 띄게 돼서 지금 여길 못 두죠. 자충 때문에. 그러면 백은 뭐 요런 거 잡았을 때 그때 뭐 둘 필요도 없죠. 네, 죽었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 백을 잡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일단 여기에서 백이 네, 반대편을 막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따면 이렇게 해서 네, 두 집 내서 살고요. 이쪽을 두는 수는 끊었을 때 이 두 점이 지금 환격으로 죽기 때문에 먹여치기 이런 거 신나게 해봤자 네, 결국에는 백을 살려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요수가 안 되니까 난 여길 먼저 두겠습니다. 백이 막으면 그때 네, 찔러 들어가서 너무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문제는 너무 쉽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이 수 역시 백이 위로 막아서 네, 버티는 수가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뭐 이런 수는 되나요? 네, 여기 단수 치게 되면 둘 때 따서 네, 안 되죠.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또 연결을 시도해서 뭔가 자충을 유도하는 네, 이런 작전을 써야 되는데 백이 뒤에서 치면 끝나요. 그죠? 연결할 때 무슨 모양이죠? 네, 바로 돌이 사는 곡사궁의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잡는 순간 어쩔 수 없이 네, 살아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것도 안 되니까 이번에는 한번 젖혀 보겠습니다. 네, 이거 역시 그냥 네, 막았을 때 밀고 가도 잡게 되면 이 자리는 지금 옥집이 됐지만 나머지가 집이 나서 역시나 네, 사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갖고 요쯤 풀다가 아, 이거 다 틀리네 하실 거예요. 자, 이 문제 정답 어디냐? 너무나 허무하고 쉬운 자리인데 바로 네, 사활의 기본 원리, 궁도를 좁히는 네, 이 한 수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일단 여기를 둔다. 네, 이렇게 두면은 흑이 가만히 내려주면 돼요. 막는다면 찔러서 네, 끝났어요. 참 쉽게 죽었죠. 그죠? 자, 그러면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너무 쉽게 죽어버리니까 막아서 버티겠다. 네, 이 수는 젖히는 또 네, 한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충이라 둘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다는 거는 백이 네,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 흑이 가만히 지킨다면 네, 이것도 끝났죠. 네, 단수 쳐봤자 다 죽기 때문에 이 문제, 네, 첫 수인 이 궁도를 좁히는 이 한 수만 찾는다면 아주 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첫 수만 잘 찾으면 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자, 일단 어, 이 문제 봤을 때 이쪽 네, 사활의 기본 급소죠. 한 집을 없애는 이 자리 어떻죠? 네, 이 수는 기본적으로 백이 네, 이쪽을 단수 치는 수가 있네요. 따면은 맞고요. 요런데 둬봤자 네, 따는 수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쉽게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한 점을 활용하는 거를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입구자를 두겠다는 거예요. 백이 끊었을 때 단수 하나 살짝 쳐주고 뭐 이런데 버텨봤자 단수치면 이 두 점을 제압하니까 아, 이 수야말로 정답입니다. 네, 이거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여기 뒀을 때 위로 단수 치는 건 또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겠죠. 흑이 연결하면 그때 백이 그냥 가만히 뭐 한 집 정도만 만들어 줘도 젖히면 잡아서 네, 패를 거는 수단이 있으니까 네, 이거 안 되죠. 자, 그러면 가만히 뻗겠습니다. 네, 요 수는 또 어떻죠? 이것도 역시 그냥 한 집 만들면 찔렀을 때 뒤를 막아서 결국에는 버티는 수가 네, 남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안 되니까 위에 궁도를 줄인다. 네, 이거 좀 날카로울 수 있는 수입니다. 여기를 두는 수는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그때 여기를 걸었다가 이 환격을 이용하는 수니까 지킬 때 젖히고 딸 때 연결해서 이 백 전체를 잡겠다는 아주 야심찬 내 계획인데, 자, 이거 역시 백이 계속해서 한 집을 만드는 이 수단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길 뒀을 때 흑이 젖히면 이렇게 둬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뭐 환격을 걸어서 처리할 수 있지만, 백이 여기서 그냥 가만히 내 위로 막고 뒀을 때 따게 되면 역시나 패가 나니까 네, 아쉽게도 네, 이것도 정답이 아니죠. 자, 그럼 이 문제 정답은 어디냐? 아까 전부터 우리가 이용하려던 환격, 네, 그거를 우리가 먼저 네, 이용해 주는 게 이 문제의 핵심, 네, 첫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두면은 단수 치고 딸 때 그 다음에 그냥 생각 없이 위에 활로를 줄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두면 젖혀서 처리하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또 이렇게 버티는 수가 남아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자, 여기서 단수 쳤을 때 이때 어떻게 두냐면 바로 네, 이 입구자를 지금 활용해 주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일단 여기를 끊어간다. 네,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죠. 이거 두면 다 죽죠. 그럼 위로 지켜봤자 따게 되니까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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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뒀을 때 두면 위로 두면 어떡합니까? 네, 이것도 뭐 별게 없네요. 여기 연결하면 딸 때 네, 찝어서 그만이고요. 요거 말고 이렇게 두면 안 되냐? 네, 이것도 가능하죠. 자충이라 못 두니까 백이 잡았을 때 오 번 돌 가만히 지키기만 하면 네, 쉽게 해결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었는데 환격을 이용해주는 네, 이 한수만 잘 기억하면 처리가 가능한 문제였죠. 어, 간략한데 오답 몇 개랑 바로 정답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젖히는 수 어떻죠? 이거는 백이 위로 단수 치는 수가 있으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둬서 살기 때문에 흑도 젖혀야 되는데 따니까 패가 나죠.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네, 패를 계속 피해줘야 됩니다. 패가 너무 잘 나요. 자, 이렇게 두는 수, 끊는 게 자충이니까 끼워서 해결하겠다는 건데 역시나 네, 단수 치고 둘 때 잡는다면 아, 이건 네, 패도 아니네요. 그죠? 이을 때 지켜서 네, 백이 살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죠. 자, 그러면 이의 일의 급소 바로 네, 끼움을 이용해서 처리하겠다. 아, 요것도 날카로워 보이긴 하는데 결국에는 네, 단수 치는 수가 계속해서 네, 패가 나오니까 이것도 정답이 네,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 어디냐? 지금 백이 계속해서 수비했던 자리 어디죠? 네, 바로 네, 이 자리. 이 자리를 우리가 먼저 차지해 주는 게 정답으로 가는 바로 네, 직행 코스가 되겠습니다. 내리면 단수니까 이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백이 일단 따서 버틴다. 네, 이 수는 또 이의 일로 가만히 또 젖혀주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니까 두면 죽고요. 여기 막는 거는 젖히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따봤자 대단해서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하죠. 아, 물론 여기서 이걸 왜 따냐, 당연히 막아서 버티지 않겠느냐 할 텐데 이때도 똑같이 이의 일로 젖혀준다면 따면 젖혀서 대단하게 하면 되고요. 이쪽으로 막는다면 키워놓고 네, 딸 때 다시 한번 대따내기를 하기 때문에 패를 피해서 이 돌을 잡는 이 한 수는 조용히 네, 키워서 이 급소를 먼저 뺏어준다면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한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수 없이 네, 한 번에 푸는 걸 목표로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궁도가 둘레 여섯 궁도나 되죠. 보통 육궁은 매화 육궁이 아니면 무조건 사는 형태인데 지금 네, 가의 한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수를 낼 수 있어요. 그럼 한번 수를 깨보고 문제 풀어보시기 바라겠고, 일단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볼 거, 궁도를 한번 좁혀보는 거죠. 그럼 백은 막을 텐데 한 집 깨면 막아서 두 집이고요. 먹여치기 뭐 해봤자 바깥에 이으면 끝나요. 그죠?
그럼 여기서 단수 치고 이을 때 올라서면 되지 않느냐? 네, 백이 옆으로 비껴서 패를 만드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되죠. 자, 그러면 끼움을 이용해서 뭔가 맥점을 만들어 보겠다. 네, 이것도 역시 그냥 아무 쪽이나 단수 치고요. 나갈 때 두면은 또다시 네, 먹여치기 해도 있고요. 결국에는 두 집이 내서 네, 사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이런 수들이 안 통하니까 아주 사활의 기본적인 것부터 생각해서 한 집을 만드는 자리를 없애겠습니다. 바로 네, 이 자리죠. 자, 여길 두면 일단 한 집 만드는 순간 안 돼요. 두면 끊어져서 안 되고요. 이렇게 뛰는 수는 백이 네, 패를 거는 수가 있기 때문에 따봤자 패 감싸서 다시 따니까 역시나 정답이 아니게 되죠. 아, 그럼 위에 한 집이 확실합니다. 여기 둘 때 두면 단수치고 이을 때 연결해서 잡겠습니다. 네, 하겠지만 역시나 이제 보이시죠? 네, 백이 바로 네, 끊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은 뒤로 쳐주는 백은 없어요. 당연히 백도 이 상태에서 패를 만들어서 패를 따서 계속해서 패가 나니까 아, 뭘 해도 계속 패죠. 자, 여기서 정답 바로 네, 일선의 묘수를 활용한 이 한 칸 뛰는 이 한 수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뒀을 때 백이 이 약점을 지킨다 이러면 올라 들어가면 두면 연결을 하고요. 백이 반대쪽을 끊었을 때는 올라갔을 때 죽었죠. 어, 이거는 뭐 빅 형태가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흑이 여기만 둬도 네, 모자 사궁이고요. 뒷공만 메어주면 연결해야 되니까 지금 형태는 네, 삼궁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한 집을 만들어서 버티면 어떡합니까? 이거 두면은 막아서 두 집 나지 않습니까? 네, 하겠지만 네, 별거 없죠. 이것도 가만히 네, 올라서 주기만 하면 둬봤자 연결해서 이 한 집이 네, 진짜 집이 아니기 때문에 흑이 손쉽게 잡을 수가 네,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가장 어려운 게 일단 여기서 백이 네, 끊어가는 거. 아, 끊으면 어떡하죠? 이거 한 집 없앴다가는 백이 이렇게 한 집 만들어서 결국엔 살아가고요. 여길 두나요? 이수 역시 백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선 수읽기를 좀 해야 돼요. 자, 하셨나요? 네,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일단 네, 위쪽을 단수를 쳐줍니다. 연결했을 때 이런 데 두면 역시나 패가 나거나 살기 때문에 이때는 시야를 바깥에 놓고 가만히 네, 단수 쳐준 다음에 연결할 때 이제는 모양이 어떻게 됐죠? 네, 자동차 후궁이 보이죠. 그러면 자동차 후궁의 급소자리 바로 네, 한 집 만드는 자리 여기만 두신다면 아주 네, 쉽게 해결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한 칸 점프해주고 끊었을 때 단수 두 번 친 다음 급소만 날리면 해결되는 아주 네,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많이들 푸셨죠? 자, 못 푸신 분들도 다음 문제는 더 쉬운 거 준비했으니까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인데요. 두 번째 문제는 진짜 뭐 너무 쉬워요. 이건 너무 쉬워서 제가 사실 뭐 변화도를 뭐 해드릴 게 별로 없기 때문에 한 지금 설명한 사이에 푸시고요. 그리고 기회는 한 번뿐이라는 생각으로 네, 푸는 거를 한번 네, 목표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어떡하죠? 네, 이거는 백이 이렇게 네, 맞게 되면 지금 딸 때 바로 패죠. 네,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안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서 이쪽을 넘어간다. 네, 이 수는 따면은 잡아서 아, 이게 정답이다 할 수 있겠지만 백이 네, 뒤로 막는 수가 있으니까 연결하면 너무 크게 잡히죠. 먹여치는 수도 따면 되기 때문에 이 수도 결국에는 네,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정답 어디냐? 이건 뭐 변화도 할 게 없어요. 정답 바로 알려드릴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바로 네, 가만히 먹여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여기서 그럼 백이 이 두 점을 잡는다. 그러면 흑은 이 한 점을 잡아내면서 단수 쳐봤자 연결하면 아주 쉽게 네, 해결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이 두 점을 따는 게 아니고 당연히 이 한 점을 따지 않겠느냐, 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연결하면 죽지만 흑은 여기서 네, 젖혀서 넘어가는 수가 남아 있습니다. 이 자리를 못 두죠. 다 죽어요. 자충이에요. 그죠? 그러면 결국에는 백이 두려면 이 두 점 잡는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한 점을 잡는다면 아주 쉽고 네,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 그런 문제죠. 이 문제는 뭐 첫 수가 워낙 뻔하기 때문에 그 첫 수 생각해서 푸시고요. 마지막 모양이 굉장히 재밌으니까 어, 이 모양이 나오면 아, 정답이구나 뭐 그런 생각 들지 않을까 네, 생각됩니다. 자, 문제 어떤 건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수는 쉬워요. 왜냐면 뭐 이런 거 잡는 거는 백이 잡아서 살았죠. 이건 뭐 그냥 살아 있고요. 여기 젖히는 수도 백이 이 한 점을 잡아내는 순간 전체가 살기 때문에 우리 이 문제의 첫 수는 볼 게 없어요. 첫 수 어디죠? 바로 네, 사활의 급소, 한 집을 만드는 이 자리가 오늘 문제의 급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일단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다. 이러면 어떻게 하죠? 네, 이때 흑이 이렇게 잡는 거는 정답이 안 되겠죠. 왜냐면 백이 지금 이걸 잡는 게 아니고요. 여기다 한 집을 만드니까 단수 쳐봤자 잡게 되면서 네, 양쪽에 집이 나서 아주 쉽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둘 때 일로 막으면 어떡하냐? 네, 이때는 바로 한 집짜리. 네, 백이 우리가 어딜 두던 계속 여길 둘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이 자리를 네, 뺏어가라. 네, 이 뜻이죠. 여기에서 백이 잡는다면 우리도 잡아서 해결되고요. 백이 이쪽을 연결한다면 젖히는 순간 자충이 돼서 막을 수가 없죠. 그럼 두 점 잡아야 되는데 그때 연결해서 역시나 쉽게 해결되고요. 문제는
뒀을 때 이렇게 막아가는 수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보셨는데 아직 못 푸신 분들은 여기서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네, 수읽기에도 재밌게 푸실 겁니다. 자, 여기 막았을 때 어, 일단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가 바로 네, 이쪽을 먹여치는 수예요. 자, 여기를 먹여치면 일단 따서 이거 패가 아니냐 네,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 흑이 위에 돌을 따면 되죠. 어, 그러면 백이 이쪽에 팻감을 써놓고 그 다음 따면 역시 패 아닙니까? 이제 보이시나요? 그럼 밑에 거 따면 되죠. 뭐 딴 데다 패 쓰고 또 따면 위에 걸 따고. 그래서 이 형태는 결국 양패 형태가 나와서 백이 다 네, 죽는 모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일로 안 두고 그냥 이쪽을 두는 수도 똑같이 해결이 되겠죠. 역시나 뭐 백이 팻감 이런 데 써봤자 또 밑에 들어가서 하면 되니까 결국에는 이 상태에서 흑이 A를 두던 B를 두던 네, 아주 원활하게 양패 형태를 만들어서 이 백을 제압할 수 있는 아주 재미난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실력이 과연 유단자가 될까 하는 생각 해보면서 문제 하나씩 네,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미리 알아두시고 네, 그리고 풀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제 보면은 이 문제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또 이렇게 네, 초급자들의 수는 쓰면 안 되겠죠. 이거 갖다 붙이면 죽기 때문에 네, 이런 수는 안 되고요. 먹여치는 수 역시 뭐 백이 따줄 리가 없어요. 그냥 단수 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뭐 뒤로 해서 돌리는 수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에 일 번 돌이 잡히면서 이 집은 네, 자충이 안 되니까 아무 수도 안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를 네, 정답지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를 두면은 백이 일단 단수 칠 때 연결하면 좀 수상전 상황이 된 거죠. 흑활로는 세 개, 백활로는 두 개니까 백이 젖혀간다 하더라도 흑이 먼저 단수 치면 제압하게 되면서 이백 전체를 잡으니까 어 나는 요거 풀었어 네, 할 수 있는데 백의 반격수단이 남아 있습니다. 뭐냐면 둘 때 단수 치고요. 이을 때 젖혀간다면 어 이거 상황이 바뀌었죠. 이번에는 백활로가 세 개고 흑활로가 두 개니까 이런데 먹여쳐봤자 네, 단수 쳐서 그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생각한 거 네, 아쉽지만 네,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문제 정답이 어디냐? 네, 오늘 문제는 단순하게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네, 이 백세점 잡아주시면 네, 끝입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냐. 두면은 치고 단수 치면 잡아서 뭐 이 석점이나 잡으라는 소리냐. 그럼 백이 뻗었을 때 젖히고 막으면 직상으로 사니까 네, 이건 정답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두구 뒀을 때 이 다음 수가 포인트인데 여러분들 많이 발견하셨겠죠? 여기서는 네, 이의 일 자리로 젖혀가는 이 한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얼핏 보면 백이 여기 뒀을 때 젖히면 잡고 잡아서 뭔가 수는 나 보이지만 막상 이게 아무 수도 안 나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정답이 좀 허무하실 수 있는데, 두구두구 젖히고 좋은데 단수 쳤을 때 여기서 진짜 단순하게 <laughs> 네, 이 흑두점 이으면 끝입니다. 아, 당황스럽죠. 지금 백세점이 뒤로 단수를 못 치죠. 그렇다는 거는 네, 이쪽을 둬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때 흑이 이 세 점을 잡는다면 아까와 다르게 백이 살려고 해봤자 네, 치중가게 되니까 어, 이거 굉장히 쉽게 네, 제압이 가능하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 많이들 푸셨나요? 정답 한번 보면은 그냥 세 점 잡아주고요. 이렇게 두는 건 뭐 너무 쉽게 안 되니까 백도 붙여 버티는 건데, 이때 네, 이 삼 번의 수, 이 수를 발견하시고 연결한다면 아주 쉽게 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쉽습니다. 이 문제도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일단 단순하게 이렇게 찔러가는 수 어떻죠? 네, 이거는 막으면 지금 이렇게 되면 쉽게 살죠. 여기 붙여서 잡으러 가려고 해도 두면은 백이 지금 네, 이쪽 한 집을 만드는 자리가 급소가 되면서 연결하면 빅 형태로 살아가요. 물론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붙이는 수 어떻죠? 이 수는 이제 끊으면 단수 쳐서 딸 때 찔러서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건데 백이 항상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 생각대로 더 줄 리가 없다는 거죠. 여기 뒀을 때는 백이 반대편에서 궁도를 넓히는 순간 뒀을 때 그냥 네, 요렇게 호구를 치면 지금 이쪽에 한 집 형태고 여기 세 칸 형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집이 나는 네, 두 집으로 깔끔하게 살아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호구 자리, 네, 이 수 어떨까요? 오, 이 수는 생각보다 강력하게 네, 보일 수 있죠. 일단 위로 지키면은 요 한 집 자리를 없애서 두 면 있고 막아서 일단 빅이라도 저는 만드는 수를 찾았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빅도 못 냅니다. 그냥 백이 조금만 늦춰서 받아준다면 찌르고 막을 때 이미 오궁 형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이 네, 쉽게 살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럼 도대체 정답이 어디냐? 네, 오늘 정답은 단순하게 위에서 네, 찔러가면 끝입니다. <laughs> 자, 일단 백이 막는다면 여기서 치중을 갔더니 백이 끊어서 이거 안 됐습니다. 네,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바로 궁도를 좁히는, 계속해서 좁히는 건데 이렇게 좁히는 게 아니고 최대한 좁히는, 네, 한 칸을 이용해주면 아주 쉽게 네, 이 백 제압할 수 있습니다. 백이 여길 둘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백은 일단 막는 네, 이 한 수밖에 없는데 그때 단수 치면 끝이죠. 백이 연결하면 치중이고요.
한 집을 만들다면 이 네 점을 잡으면서 네, 이 자리가 옥집이 되니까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궁도를 좁히면 네, 끝나는 단순한 문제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인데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정답 아시고 굉장히 허무하죠. 너무 쉬워가지고 아, 이랬나? 내가 왜 이걸 못 봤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최후의 못 보신 분들, 네, 최후의 도전으로 네, 이 문제는 꼭 푸시기 바랍니다. 네, 이 문제도 역시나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아까 전에는 막 궁도 좁히고 했으니까 사활의 기본 원리인 궁도를 넓히는 네, 이 한수면 뭐 끝났다. 왜냐하면 연결할 때 지키고요. 단수 치면 한 집 만들어서 따면 됐다 내기 하니까 아, 오늘 그래도 마지막은 풀었다 네, 하실 수 있는데 네, 요게 또 잘 안 돼요. 왜냐하면 둘 때 백이 네, 이 자리를 막아주는 게 아니고요. 바로 이의 일 한 집짜리 치중을 들어가면 이게 내용이 좀 바뀝니다. 일단 있는 수는 단수 쳐서 잘 안 되는 형태고요. 그럼 선수를 활용해서 단수 쳐서 궁도를 넓히는 게 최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때 여기 두는 건 안 되니까 일단 연결해야겠죠. 그럼 백이 반대쪽을 단수 치고요. 뒀을 때 젖혀간다면 아, 이게 허무하게도 기곡사가 나와서 내 흑 전체가 죽는 모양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이게 안 되니까 조금 네, 침착하게 뻗어서 처리하겠습니다. 네, 이수 역시 백이 그냥 네, 바깥쪽에서 이 집을 옥집을 만들면 결국 죽었어요. 두면은 아까처럼 치중자리를 가는 순간 지금도 단수 치고 뭐 해도 똑같이 내 기곡사로 죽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이제는 다들 눈치채셨나요? 네, 이 문제의 핵심 자리는 바로 치중자리, 한 집을 만드는 이 자리를 찾아내셨다면 네, 오늘 문제 정답 맞추신 거라고 네, 보면 될 것 같아요. 백이 호구 치면은 연결해서 지금 A와 B가 맞북이니까 어우, 너무 쉽게 돼. 또 스르륵 풀려버렸죠. 그럼 여기 뒀을 때 이건 너무 쉬우니까 백이 이렇게 한 집짜리를 공격하면 어떡하느냐. 자, 이때는 응수 어떻게 하죠? 네, 이때 단순하게 이렇게 둔다. 네, 이 수는 또 안 됩니다. 백이 집을 없애는 순간 이렇게 찔러 나간다 하더라도 백이 지금 이걸 따는 게 선수로 듣기 때문에 흑이 됐다내기 하면 이거를 키워 나가면서 옥집을 만드니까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백이 치중을 가면 어떡하느냐. 바로 젖혀가는 네, 이 한 수를 이용해야 정확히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백이 지금 바깥에서 이렇게 아까처럼 줄인다. 네, 이러면은 네, 쿨하게 너 이거 두 점 먹어 하고 이 이 번 돌만 제압해 준다면 백이 따면은 됐다내기에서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죠. 자, 그럼 여기 젖혔을 때 백이 지금 이쪽을 치지 않고 먼저 키워간다. 네, 이수 역시 흑이 단수 치고요. 이렇게 있는 수는 안 되니까 백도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 그때 따고 딸 때 이제 네, 이 약점만 지켜준다면 지금 A와 B자리 모두 진짜 집이 됐기 때문에 네, 흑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는 요 한 집짜리 잘 찾아주시고요. 백이 갔을 때 이 젖히는 한 수까지 찾아내셨다면 네, 오늘 문제 정확히 네, 푸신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는 난이도가 엄청 높진 않지만 그래도 첫 수만 잘 찾아내야 하는 그런 문제인데, 오늘 문제 여러분들이 이 눈썰미로 한 방에 딱딱딱 푸셨다 하면은 네, 제 개인적으로 그 정도 유단자의 실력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수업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